안녕하세요, 윤쌤입니다. 오늘은 7일차 구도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제가 미리 종이에다가 적어놨어요. 잠깐 설명 먼저 하고 바로 글씨 적어보도록 할게요. 저번 시간에는 한 줄, 두 줄, 세 줄 구도에 대해서 한번 적어봤고, 오늘은 여기 보시면 샘플 글씨가 1번, 2번이 있죠. 1번은 그대의 꽃을 피우라가 있고, 2번은 당신의 하루가 별보다 빛나길. 이렇게 두 가지 글귀를 준비를 했고요. 1번 같은 경우는 보시면 가운데 구도로 적었어요. 그대의 꽃을 피우라. 얘가 조금 이쪽으로 더 가면 좋겠다. 여기까지 더 갔을 때 그대의 꽃을 피우라, 이렇게 가운데 구도로 전체 구도를 잡을 수 있고요. 얘 같은 경우는 사선으로 구도를 잡았어요. 그대의 꽃을 피우라. 이렇게 사선 구도로 구도를 잡을 수도 있고요. 또는 이번 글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지그재그 모양으로 구도를 잡을 수 있습니다. 얘는 나오고 들어가고 나오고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구도를 잡아볼 수도 있고, 또는 계단 형식으로 이렇게 글씨가 내려오게 구도를 잡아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글귀가 얘는 세 줄로 잡았죠. 세 줄로 안 잡고 두 줄로 잡아도 됩니다. 또는 한 줄로 적어도 되겠죠. 그거는 제한이 돼 있는 게 아니니까 다양하게 적어보시고 내가 좋아하는 거를 픽하면 됩니다. 그죠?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꽃이 밑에 꽃을 강조하고 싶은데 밑에 글귀가 나오니까 꽃을 위로 조금 올렸어요. 그죠? 이렇게 높낮이를 달리 할 수 있어요. 그대의 꽃을 피우다를 이제 두 줄 구도로 적었고, 거의 얘는 가운데 구도로 했죠. 그죠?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당신의 하루가 별보다 빛나기는, 얘는 계단 형식인데 살짝 끝에를 변형을 시켜줬어요. 앞으로. 그러니까 지그재그 형식에서도 변형이 되고 계단 구도에서도 변형이 되거든요. 또는 별보다가 앞으로 나가도 돼요. 그죠? 별보다가 앞으로 나가면 이런 식으로 지그재그 형태로도 적을 수 있겠죠. 그래서 다양한 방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거 말고도 더 다양한 방식이 있어요. 하지만 가장 많이 활용하는 제가 구도를 한번 적어봤습니다. 그러면 직접 한번 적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그대의 꽃을 피우라를 가운데 구도로 먼저 적어보겠습니다. 잘 보세요.
꽃을 두 글자니까 여기 첫 번째 요 사이에 딱 넣으면 될 것 같아요. 그대 꽃을, 그 다음에 피우라 세 글자니까 앞으로 좀 나와야 되겠죠? 자, 이렇게 되면 가운데 구도가 되겠죠? 글씨의 가운데로 해서 대칭이 됩니다. 자, 이렇게 가운데 구도로 적을 수 있고, 두 번째는 사선 구도로 적어 볼게요. 자, 이렇게 사선으로 내려오게 글씨를 적을 수 있습니다. 자, 다음. 당신의 하루가 별보다 빛나길 지그재그 구도로 적어 볼게요. 이 모나미 붓펜의 장점이 글씨가 되게 귀엽게 나와요. 저는 얘를 한 5년 정도 썼는데 아직도 너무 좋아요. 자주 씁니다. 자, 이것처럼 지그재그 나왔다 들어왔다 나왔다 들어왔다 이런 식으로 지그재그 형식으로도 적을 수 있고, 이제 옆에는 계단 구도로 적어 볼게요. 계단 구도로 적어야 되니까 여기 와야 되겠죠? 자, 이렇게 계단 구도로 내려오게 글씨를 적어봤고요. 솔직히 이런 계단 구도는 조금 지루해서 아까처럼 계단 구도 변형 형식 있죠? 요렇게 얘를 더 많이 쓰기는 해요. 얘를 한번 적어보도록 할게요. 계단 구도의 변형 조금 크게 한번 적어볼까요?
이런 식으로 여기에 포인트를 줘봤어요. 이렇게 계단 구도가 조금 지루하신 분들은 밑에 살짝 변형을 해서 이런 식으로 적어 보셔도 됩니다. 그리고 아까 하나 있었던 게 뭐지? 그대의 꽃을 피우라를 우리는 처음에 적은 거 세 줄 구도로 적었죠. 얘를 두 줄 구도로 적어도 상관없어요. 크게 적어볼게요. 이렇게 변형을 시켜봤고요. 또는 어떻게 변형이 될까? 두 줄 구도 하나 더 적어볼까요? 그대의 꽃을 피우라. 꽃 자체가 포인트를 주게 되면 세 줄 구도가 제일 맞기는 해요. 예를 들면 얘를 포인트를 이렇게 길게 빼고요. 그런 다음에 P자가 여기 들어와도 되고 여기 들어와도 돼요. 저는 이쪽에 적도록 할게요. 이렇게 그대의 꽃을 피우라 이렇게 적어봤습니다. 글자 크기는 이렇게 큰 글자 같은 경우는 100원 정도, 100원 동전 크기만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구도를 바꿔서 다양한 구도로 적어봤습니다. 자, 미션은 얘를 글씨 그대로 이 글귀랑 이 글귀를 가운데 사선, 지그재그 계단, 그리고 두 줄 구도, 문장 계단 구도 변형해서 요 글귀를 연습해서 카페에 올려주세요. 자, 그럼 오늘 7일차 연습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잘 안 되시는 분들은 반복 연습하시면 좋겠죠. 그럼 마치도록 할게요. 8일차에 만나요.